악, 악입니다. 악, 악, 악 이 소리가 가장 악에 받쳐서 낼 수 있는 큰 소리라고 합니다. 제가 규탄 구호를 외치면 뒷자리에 문재인 대통령을 가리켜서 악, 악, 악 세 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문재인을 규탄한다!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! 우리 힘으로 지킵시다! 악, 악, 악! 감사합니다.
네. 김민수 위원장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제가 갑자기 몹시 억울해집니다. 애국한다고 지금 칭찬해 주셨죠? 전 아직 시집도 못 갔는데 나라 망하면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억울해 죽겠습니다. 나라 꼭 지킬 수 있게 힘 모아주십시오. 예, 이게 웃으면서 말씀드리지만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. 자, 추우시죠? <laughs> 네. 자, 열받아서 안 추우세요? 깔고 앉아 계시는데? <laughs> 네. 웃으시니까 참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다음으로 또 마포, 이 서울의 한 복판에서 열심히 뛰고 계신 위원장님이십니다. 강승규 위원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마포갑 당협위원장 강승규입니다. 제가 한 보름 전까지 나경원 원내대표와 함께 지난 1년간 이 민주당 및 야합 세력들의 공수처 또 연동형 비례선거제 그리고 예산 날
함께 부르시겠습니다. 자, 사회자가 약간 음치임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활동질 힘차게 해주십시오.
가슴에 품은 더운 피 이름 모를 그 마음들 싸울 곳에 죽어서 자유를 되살리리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
목청 커지는 그 이름 오직 자유 그 한마디 내 심장과 바꿔서 자유를 되살리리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 살리라. 어머니 내 나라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 나의 피로.